친구들 안녕! 폴리 선생님이야. 코로나19 때문에 집에만 있으려니 너무 답답하지? 오늘은 폴리 선생님이랑 수업 시간에 했던 신나는 율동들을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질 거야. 친구들, 힘들어도 몸을 움직여야지 더 건강해질 수 있어. 그래야 빨리 우리 어린이집 유치원에 가서 또 옛날같이 수업할 수 있는 거야. 친구들, 선생님 잘 따라할 수 있지?
네!
뭐라고 크게 잘 따라할 수 있어요?
네!
오케이, 그러면 폴리 선생님이랑 팅팅탱탱 율동 한번 해보겠습니다. 율동 출발! 팅팅! 한 번 더! 자, 머리, 머리, 머리!
머리를 까딱
아이고, 잘한다! 어깨!
어깨를 들썩들썩들썩
박수! 누가 잘하는지 보자! 엉덩이 반복! 한 번 더!
팅팅탱탱탱 탕탕탕 리듬에 맞춰
찌르! 팔, 팔! 흔들어! 다리! 아하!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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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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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! 번개, 번개! 하! 숨 드세요! 아싸! 하하! 잘한다! 엄마 간질간질! 아빠도 간질간질! 다 같이 얼음! 헤이! 예! 안녕! 또 만나요.